우렁이 각시. 아주 아주 먼 옛날 깊은 산골 마을에 혼자 사는 총각이 있었어요. 굽이굽이 산이 높고 험해 찾아오는 사람이 없어 총각은 늘 외로웠지요. 하루는 총각이 밭에서 일을 하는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이 밭에 고구마 심으면 누구랑 먹지? 하며 총각이 중얼거리는데 나랑 나눠 먹지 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깜짝 놀란 총각이 숨죽이고 있다가 다시 조심조심 혼잣말을 해보았어요. 이 밭에 옥수수 심으면 누구랑 먹지? 나랑 나눠 먹지. 총각은 살금살금 소리 나는 쪽으로 갔어요. 이 밭에 감자 심으면 누구랑 먹지? 나랑 나눠 먹지. 이게 뭐야? 우렁이잖아. 마침 심심했는데 우렁이하고 말벗이나 해야겠다. 바위 틈에서 우렁이를 발견한 총각은 우렁이를 집으로 가져갔어요. 다음날 총각은 우렁이를 넣어둔 항아리를 보고 말했어요. 우렁아, 일하고 올게. 그럼 난 집에서 기다리지. 우렁이의 목소리가 가물가물 들리는 듯 했지요. 총각은 서둘러 밭으로 나갔어요. 어스름한 저녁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온 총각은 자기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마루에 김이 무럭무럭 나는 하얀 쌀밥과 국이며 반찬이 가지런히 차려져 있었으니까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총각이 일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오면 따뜻한 밥상이 차려져 있었어요. 누굴까? 누가 밥을 해놓고 갔을까? 총각은 밤이나 낮이나 그 생각만 했어요. 아이고 답답해라. 이러다 나 죽겠네. 누가 그랬는지 내일은 꼭 알아내고 말 거야. 다음날 총각은 일하러 가는 척 나가다가 울타리 뒤에 숨어서 집 안을 지켜보았어요. 잠시 후 항아리에서 신비한 연기가 뭉게뭉게 피어오르더니 달처럼 환한 여인이 스르르 나타났어요. 깜짝 놀란 총각은 정신이 얼떨떨했어요. 우렁이가 각시가 되었나? 총각은 쏜살같이 부엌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각시의 손을 덥석 잡았지요. 각시, 우렁이 각시, 내 색시가 되어줘요. 우렁이 각시는 얼굴을 살짝 붉히더니 이내 고개를 끄덕끄덕했어요.
총각은 이제 혼자가 아니었어요. 밭에 나가도 각시랑, 밥을 먹어도 각시랑 함께였지요. 괭이질 한 번 하고 각시 얼굴 보고, 호미질 한 번 하고 각시 얼굴 보고, 괭이질 두 번 하고 각시 얼굴 보고, 호미질 두 번 하고 각시 얼굴 보고. 총각은 각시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서방님, 그렇게 제 얼굴만 보시면 어떡해요? 하하, 각시가 너무 예쁘니까 그렇지. 그러다 제 얼굴 다 닳겠어요. 총각이 예쁜 각시를 얻었다는 소문은 금세 아랫마을까지 퍼졌어요. 욕심 많은 원님도 이 소식을 듣게 되었지요. 원님은 일부러 산골 마을에 가서 우렁이 각시를 몰래 훔쳐보았어요. 듣던 대로 천하제일 미인이구먼. 원님은 우렁이 각시를 아내로 삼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총각을 관아로 불렀지요. 자네가 이 마을에서 일을 제일 잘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나와 저 산에 있는 나무를 빨리 베는 시합을 함 해보세. 총각이 이기면 많은 땅을 주고 원님이 이기면 우렁이 각시를 데려가겠다고 했죠. 총각은 그만 털썩 주저앉았어요. 원님이야 다른 사람을 시켜도 되지만 총각은 원님을 이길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고민하던 총각은 우렁이 각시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그러자 우렁이 각시는 총각에게 가락지 하나를 주며 바닷물에 던지라고 했어요. 바닷가에 도착한 총각은 바다 한가운데를 향해 가락지를 힘껏 내던졌어요. 그러자 돌개바람이 몰아치더니 파도가 거칠게 치솟았어요. 어느 놈이 날 부르느냐? 아이고 용왕님, 살려줍시오. 전 우렁이 각시가 가락지를 주어서 던졌을 뿐입니다. 허허, 그럼 내가 내 사위로구나. 내 선물 하나 줄 터이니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이 조롱박을 열거라. 총각은 조롱박을 가지고 산으로 갔어요. 총각이 조롱박 마개를 열자 꼬마 장정들이 쪼르르 줄지어 나와 순식간에 쓱싹쓱싹쓱 나무를 몽땅 베고는 사라졌어요. 총각이 내기에서 이기자 화가 난 원님은 다른 시합을 하자고 했어요.
이번에는 말을 타고 먼저 강을 건너는 사람이 이기는 시합이었죠. 강가에 도착한 총각이 조롱박을 열었어요. 그런데 빌어먹은 말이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어이구, 다 망했네. 이러다가 우렁이 각시 빼앗기겠네. 실망한 총각이 탄식하자 시들시들 하던 말이 갑자기 번개처럼 휙 내달리는 것이었어요. 머리 꼭대기까지 화가 치민 원님은 배를 타고 바다 건너기 시합을 하자고 했어요. 총각이 조롱박을 열자 작은 조각배가 나왔어요. 원님의 배는 둥둥 북소리에 맞춰 바다로 나아갔어요. 총각은 작은 조각배의 노를 휘휘 저으며 바다로 나갔죠. 그때 지체만한 파도가 밀려와 원님의 배를 꿀꺽 삼켜버렸죠. 그렇게 세 번째 내기에서도 못된 원님을 이긴 총각은 우렁이 각시와 아들, 딸을 낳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어요.